반갑습니다. 흑선백사입니다. 아주 유명한 모양인데요. 시청자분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찾았습니까? 촉수는 빠지는 건데요. 막는 것은 젖혀서 있더라도 붙이게 되면 젖혀도 빠져서 궁돌 열패도 빈삼각을 하게 되면 백이 잡혔죠? 호구를 쳐도 젖히게 되면 막아도 이쪽을 치중하는 수가 있죠. 한 점을 따는 것과는 관계없는데요. 지키게 되면 집을 내더라도 있게 되면 A와 B가 맛보기죠. 치받는 것도 있게 되면 막아도 먹여쳐서 따더라도 단줄 치면 백이 잡혔죠. 입구짤 하는 것도 젖히게 되면 있는 것은 치중해서 빠지더라도 들어가게 되면 막아도 백이 잡혔죠. 치받더라도 젖히게 되면 막아도 들어가서 백이 잡힙니다. 호구 치는 것도 있게 되면 빠져도 붙인 수가 있죠. 있는 것은 들어가면 잡혔죠. 집을 내는 것도 단줄 쳐서 백이 잡혔죠. 치받더라도 먹여치게 되면 따도 단줄 쳐서 백이 잡힙니다. 집을 내는 것도 찍게 되면 빠져도 먹여쳐서 따도 단줄 치면 한 집밖에 없죠. 이쪽을 막는 것도 젖히게 되면 막아도 붙여서 아까와 같죠.
이쪽을 다리를 자는 게 어려운데요. 이것도 치중하게 되면 빠지는 것은 끊어서 단줄 쳐도 빠지게 되면 잡아도 단줄 쳐서 따도 있게 되면 백이 잡혔죠. 이쪽을 단치는 것도 나가면 그만이죠. 있는 것도 저쪽에 되면 막아도 들어가서 궁돌 넓혀도 백이 살 수가 없죠. 이쪽을 막는 것도 나가게 되면 막아도 들어가서 백이 잡힙니다. 호구 치는 것도 저쪽에 되면 집을 내는 것은 이어서 A와 B가 맛보기죠. 막달라도 있게 되면 치받아도 먹여쳐서 따도 단줄 치면 백이 잡혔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